오호.
문 열기 누르잖아요? 그럼 실행 눌러요. 그러면은 이게 한번 안 될 때도 있고요. <laughs> 문 열기 한번 누르면요. 아, 이렇게 해서 네, 이제 앱이 열리면서 이 비밀번호를 또 한번 쳐줘야 돼요.
아, connected 어플을 실행하는 거구나.
그렇게 하면 이제 좀 있으면 문이 열리는데 속도가 또 좀 느린 거 아시죠?
그치?
약 한 5초에서 10초.
아, 그래도 괜찮네요.
네. 네.
워치로 해도.
네, 네. 혹은 공조 시작도 할 수 있고. 네.
아,
그건 어떻게 해요? 아, 단추요?
단축어에서요. 단축어에서요.
더보기 들어가야 돼요? 더보기인가?
네, 뭘 눌렀지? 아, 그 앱에서 connected app.
지금 connected 앱 어플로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단축어를 추가해서요. 단축어에서 동작 추가한 다음에 앱에서 아, 아니요.
어? 여기에 들어가는 거네?
그 단축어에서요. 단축어라는 앱에서요. 네, 여기서 더하기 누르셔가지고요.
뭘, 아, 여기서?
더하기 오른쪽 위에.
어,
그 다음에 앱. 아, 동작 추가.
동작 추가.
그래서 앱. 앱.
음.
그래서 제네시스 Connected 있죠. 아, 여기에 있죠.
아, 여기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문 열기 이게 4개 있죠.
아, 네.
네, 4개 중에 뭐 다 하실 거예요? 뭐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우선.
그, 물음, 이거 느낌표 클릭하면 돼요?
아니, 그거 누르면은 이제 됐죠.
네.
그리고서 그거 이제 저장을 어떻게 하는 거죠?
음,
그냥 X 누르면 저장인가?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나왔죠. 아, 여기 있죠.
음, 음.
이거를요. 이걸로 해드릴게요. 이제부터. 이거를 근데 애플워치에서 보기를 눌러야 돼요.
아,
이제 이거를 애플워치 앱에서요.
그래서 가서, 음,
아, 이게 떴죠? 아, 그러면 애플워치, 여기서 또 시계에서 되고 여기서 되는데 애플워치 앱이 여기 있죠? 여기서 지금 현재 뭘로 하신 거예요?
이거요.
이걸로 하신, 여기서 어디 갔어?
음.
아, 뭘 없애드릴까요? 4개 중에 상단. 자외선 지수 없애드릴까요?
아,
온도 없애드릴까요? 타이머 없애드릴까요? 활동 없애드릴까요?
아무거나 해도 돼요.
타이머가 왠지 잘 안 쓰일 것 같은데?
아, 더보기.
사실 문만 열게 해도 그것만 해도
음,
여기에서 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여기 공조 시작 다, 예, 더보기 누르면 문잠금, 문 열기, 공조 시작 이런 거 다 있어.
되게 편하겠다. 음.
이렇게 해서 공조 시작, 문잠금, 문 열기 이렇게 다 돼 있어.
음, 오호.